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시여, 내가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과 영적 이스라엘인 그리스도인과 나의 조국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영광의 왕이시라.
주님은 개인과 가정과 민족의 상처를 치유하시는 분입니다. 치유받는 우리가 걸어가는 길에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이 확신하는 믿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묵상 기도를 드립니다. 할렐루야. 하늘에서 여호와를 찬양하며 높은 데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그의 모든 천사여 찬양하며 모든 군대여 그를 찬양할지어다. 모든 것을 다 주시고 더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늘 저희를 감동시키시고 아름다운 길로 인도해 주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지난날 허락해 주신 하늘 평강을 힘입고 샬롬의 삶을 살았습니다. 오늘 저희가 드리는 이 예배를 통하여 존귀와 영광을 받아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이름과 능력과 권세를 찬양하게 하옵소서. 저희가 지은 모든 죄악을 속량하사 깨끗하게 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예배하는 저희 가정과 기업과 교회 위에 안식의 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오직 홀로 영광 받아 주옵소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우리의 구원의 주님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69장 그 참혹한 십자가에를 부르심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사도신경을 고백하심으로 우리의 믿는 바를 하나님께 고백을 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1장 29절의 말씀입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마태복음 11장 29절의 말씀을 본문으로 겸손을 배우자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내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고 하셨습니다. 중동에서는 농부가 밭을 갈 때 멍에를 어미소에 씌우고 멍에와 연결해서 송아지를 따라가게 합니다. 이 때문에 어미소는 애를 쓰며 밭을 갈아도 송아지는 힘들이지 않고 함께 밭 가는 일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송아지가 느낄 때는 밭 가는 일이 별것 아닌 것처럼 느껴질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로 이런 모습을 두고 사람들에게 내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시간 인생의 짐에 허덕이는 군상들을 향해 너희가 인생의 짐을 메고 고통당하지 말아라. 내게 오라. 내게 와서 내 멍에를 매라. 그리하면 너희가 쉼을 얻을 수 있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에 관심을 기울여야 합니다. 우리는 온유함과 겸손함을 배워야 합니다. 온유함이란 길들임을 받아 순종하는 품성을 말하고, 겸손함이란 자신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품성을 말합니다.
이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온유와 겸손을 배워야 합니다. 내 지혜, 내 뜻, 내 고집, 내 능력대로 삽니다고 하는 자세를 버리고 하나님, 저는 살든지 죽든지 흥하든지 망하든지 성하든지 쇠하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삽니다. 오직 하나님을 믿습니다 라고 고백하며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겨야 합니다. 우리가 이런 마음을 가질 때 안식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의 무거운 짐을 혼자 짊어지고 허덕이며 가지 마십시오. 예수님께 모든 것을 맡기십시오. 시편 55편 22절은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사는 인생이 복된 인생입니다. 인간이 예수님을 떠나서는 안식하며 살 수가 없습니다. 인간은 스스로의 힘으로 운명의 짐을 벗어 던질 수 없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옆에 바짝 붙어서 그분께 모든 것을 맡겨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지금 나와 함께 인생을 살자. 너의 짐을 내가 덜어주겠다. 혼자서 그렇게 짐을 지지 말아라. 내가 네 짐을 지고 대신 피 흘리며 십자가를 졌다. 이제 모든 것을 내게 맡겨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다 주께 맡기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온유와 겸손을 배우십시오. 무엇보다 신본주의와 절대 믿음을 확립하십시오. 예수님을 의심하지 마십시오. 이에 성경은 증거합니다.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전적으로 주님께 맡기고 순종하는 삶을 살 때 주님께서 여러분의 생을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을 통하여 저희의 죄를 사유하여 주시고 주의 자녀가 되게 하시며 우리에게 은총을 베풀어 주시는 것을 감사합니다. 그 거룩하신 주님께서 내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고 말씀하신 것을 기억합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고 말씀하신 것도 기억합니다. 하나님, 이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내 짐을 지고 허덕이며 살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고 주님의 멍에를 지고 겸손하고 온유하게 주님을 따라가며 참된 쉼을 누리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그러하기에 먼저 주님의 온유함을 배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겸손함을 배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내 생각과 내 뜻과 내 고집과 내 지혜와 내 능력대로 하는 살아가는 삶의 자세를 버리고 오직 살든지 죽든지 흥하든지 망하든지 성하든지 쇠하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다고 고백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인생의 무거운 짐을 혼자 지고 허덕이는 인생을 살지 않게 하시고 참된 안식을 누리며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라는 말씀을 굳게 붙잡고 살아가는 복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간은 예수님을 떠나서는 안식하며 살 수 없고 인간 스스로의 힘으로는 운명의 짐을 벗어 던질 수 없는 것을 저희들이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주님과 함께 인생을 살아가는 평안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01장 지금까지 지내온 것을 부르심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로 알고 믿고 부르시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신데 무슨 걱정이 있으며 부러워할 것, 못마땅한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 아버지의 뜻을 따라 선한 것을 생각하고 선을 이루는 방향으로 걸어가시기 바랍니다. 악은 더 큰 악을 낳지만 선은 더 큰 선을 낳습니다. 주님의 선을 이루는 일은 극히 미약해도 장차 상상할 수 없는 보상을 주께서 베푸십니다. 이제 나가서 이 악의 가증성을 막는데 최선을 다하시기를 바랍니다.
찬송가 635장 주기도송을 부르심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땅의 모든 끝 모든 족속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춤추며 경배하게 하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땅의 모든 그 모든 족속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춤추며 경배하게 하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